여러분 안녕하세요. 춘교수입니다. 국내 증시가 전일 종가 기준으로 볼 때 약 이 년 만에 이천칠백 원 선을 상회한 가운데요. 주요 또 이벤트를 앞두면서 시장의 변동성만큼은 커지고 반면에 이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고 있습니다. 뭐 랠리 가운데 조정이 없는 것, 뭐 사실 오히려 더 불안하고요. 원활한 과정이라 좀 판단하기 어렵겠는데 높아지는 레벨에 따라서 자, 쉬어가는 것도 필요한 것입니다. 이제 다시 한번 그러면 한 주에 또 마지막인 또 금요일을 보내고 이제 주말인데요. 무탈하게 별일 없이 여러분 잘 마무리하시고 특히 다가오는 월요일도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시작하기 좀 앞서서 여러분과 함께 자, 이렇게 또 쭌교수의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기간 나와 있는데 사월 삼십일까지고요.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 저한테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무료 추천 종목이랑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추첨을 통해 제가 총 열 분께 바로 스타벅스 기프티콘을요 제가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하이드로 리튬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영상 끝에 준비했으니까 꼭 담아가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지금 하이드로 리튬의 주가의 흐름은요, 정말 길게 횡보하는 가운데 흘러왔어요. 오늘도 보니까 한 마이너스 일 점 이팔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종가 마감하는가 싶었더니 일단 시간에 상승했죠, 소폭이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지금 육천이백 원으로 종가 마감했는데요. 자, 일단 여러분들 그동안에 왜 횡보를 했을까 한번 물음표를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하나 이슈 크게 한방 터졌습니다, 여러분. 하이드로 리튬을 포함해서 자, 리튬 플러스 그리고 리튬 포어스, 자, 이 삼 사는요, 이번에 이 볼리비아 정부와 볼리비아 국영 리튬 공사 와이엘비가 추진하고 있는 이 볼리비아 염호 개발 프로젝트 관련해서 국제 모집 공동으로 참가를 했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국내 기업으로서는 유일하게 자, 일 단계 심사를 드디어 통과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볼리비아 정부와 또 와이엘비는요, 제일 단계 행정적인 그리고 기술적 요구사항 제시부터 시작을 해서 자, 오 단계는 협상, 계약 체결까지인데 상당한 좀 기간을 거쳐서 각 단계별로 심사 그리고 선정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하이드로 리튬과 또 리튬 플러스, 리튬 포어스 삼 사가요, 와이엘비의 요구사항과 단계적인 심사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자, 공동으로 위 프로젝트에 지원하기로 결정을 했고, 특히나 위 일 단계 기술적인 요구사항에 맞춰서 뭐 리튬 플러스 금산 공장에 구축된 리튬 추출, 이 데모 플랜트의 가동 실적과 두 번째는 이제 자격을 갖춘 우수한 기술 인력 현황, 그리고 전웅 대표가 또 보유한 혁신적인 염수 리튬 추출 기술이죠. 씨유엘엑스에 관한 특허 등의 자료를 갖추고, 자, 언제였냐면 올해 삼월 육일 위 프로젝트에 참여하겠다는 의향서를 제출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그로부터 딱 일주일인데 여러분, 삼월 십사일자 볼리비아 정부가 자, 와이엘비 홈페이지를 통해서요, 일 단계 심사 결과를 발표를 했고, 이때 삼 사는요, 남은 심사 단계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실제 볼리비아 염호 현장에서 리튬 추출 기술, 자, 씨유엘엑스 독보적인 우수성을 입증하는 것은 물론이고, 국내외 유수 업체와의 협력을 통해서 앞으로 뭐 재정적인 규모 면에서도 자격을 입증함으로써 최종적으로 볼리비아 염호 리튬 출사로 선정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다라고 대표이사가 직접 밝혔습니다, 여러분. 전웅 박사가요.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자, 볼리비아 정부가 시험 생산 프로젝트 심사 결과 총 여섯 개의 기업이 순도, 자, 몇 퍼센트예요? 팔십 퍼센트 이상의 리튬 추출에 성공을 했고, 일부 기업은 순도 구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했다고 이미 밝혔거든요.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하이드로 리튬 염호 사업 확보는요, 자, 영업이익률 상상을 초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특히 이 염호 확보는 앞으로 코스피, 코스닥 통틀어서 정말 넘사벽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늘 하이드로 리튬을 아껴주시고 지금까지 존버하셨던 분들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이제 볼리비아 염호 개발 선정과 관련해서 일 단계를 통과한 그 유일하게 하이드로 리튬, 리튬 플러스, 리튬 포어스까지요. 이제 국내 기업은 유일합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이죠. 이제 앞으로 보세요. 유럽이라든지 또 아시아 진출 교두보 구축을 확충할 거고, 더 나아가서 터키, 뭐 일본 가시적 성과를 보여줄 것으로 지금 내다봅니다. 앞으로 또 새만금 이차전지 입주 기업 관련해서 또 엘지 등 한 열여섯 개의 대기업, 또 중견기업, 국내 기업 할 것 없이 이차전지 value chain은 바로 하이드로 리튬으로부터 시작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 이제 보세요. 다음 주 주가의 흐름은 오늘 소폭 상승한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본격적인 주가는 들어 올릴 겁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으로 뭐 아직도 리튬 가격도 상방으로 좀 터치하고 있잖아요. 여건은 호전되고 있고, 일 차 목표가 자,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만 원 이하에서 무조건 쓸어 담으시라 말씀드리고요. 자, 첫 번째 관문이 될 수 있는 만 원 선 돌파와 함께 본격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줄 건데요. 일단 뭐 평단가 근처 오늘 멀었지만 그래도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행입니다. 이거 손절 안 하고 버텼다는 것만 사실 굉장히 주식시장에서는요, 잘 버티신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요, 뇌동매매가 아니라 정말 현명한 투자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좋은 소식이 나와줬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특히 주말을 보내고 나서 급하게 돌고 있는 내용도 있는데요. 서두르실 필요가 좀 있겠고요. 단 여지껏 하이드로 리튬을 그냥 이렇게 길게 횡보하는 동안에 홀딩만 하고 있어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제 핵심적인 내용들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실시간으로요. 앞으로 또 여러분들 위해서 뭐 매수, 매도, 목표가는 기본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반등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좀 확실하게 기회를 좀 찾아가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하이드로 리튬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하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하고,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요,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해요? 피드백이 가능하니까 몰려있다거나 물타기 하셨다거나 지금 내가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 등등 다 해당됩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로 하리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하이드로 리튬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볼리비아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앞서서요. 볼리비아 리튬 개발 제안 폭주하고 있습니다. 미, 중, 프랑스 뭐 할 것 없이 삼십 개의 기업이 참전을 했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여러분 국내 기업 중에 유일하게 하이드로 리튬, 리튬 플러스, 리튬 포어스 유일하게 선정이 됐습니다. 일단 여러분 축하드리고요. 일단 그럼 다수의 일단 국내 기업들도 이렇게 참여했다는 건데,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이 중에 하리, 또 리튬 플러스, 포어스 관련해서 지금 정말 앞으로 조만간 대기업들이 같이 협력하자는 그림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뭐 전용 대표도 전문 말미에 재정적인 부분, 특히 유수의 국내 기업과 같이 가자라는 말도 있었거든요. 특히 제가 그러면 여러분 낙관적으로 보는 이유가 뭐냐라는 거죠.
볼리비아 최종 선정은요, 결국 하이드로 리튬을 생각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번 프로젝트의 국내에서는 뭐 포스코홀딩스도 없고요. 하이드로 리튬과 관계사들만 선정되어서 더욱더 기대감이 큰데, 이 전웅 대표가 특허낸 기술이 획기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최종 성정에는 예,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여러분 볼리비아에 대해 국제 원조를 많이 해왔어요. 그래서 일단 인식도 좋고, 전웅 대표가 이미 앞서서 이천십이 년도부터 물밑 작업을 했습니다. 이때 프로젝트 Y도 인맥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앞으로 최종 성장에는 당연히 하이드로 리튬이 그 중심에 있다라는 거죠. 주식은 결국 뭐예요? 기대감으로 가는 거잖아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고요. 아마 이 기사를 늦게 접하신 분들 이게 무슨 일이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다음 주 주가 흐름 월요일 한번 보세요. 어떻게 주가가 흘러가고 있는지. 지금 정말 주말에 여러분 절호의 기회입니다. 특히 제 영상 보신 분들이 여러분 기회를 찾아가시는 겁니다. 결국 정보는 뭐라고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어느 타이밍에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와 있는데요. 다만 정확한 시점을 모르다 보니까 여러분 당연히 한편으로 불안하기도 하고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장 내가 어느 타이밍에 어느 자리에서 내가 팔지 살지 그대로 그냥 가져갈지 정해내는 거잖아요. 지금 당장 여러분 정보가 없다 보니까 판단이 안 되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요. 자, 이렇게 여러분 길게 횡보했잖아요. 자, 여기서 하락으로 마감하지가 않고 왜 올랐냐? 소폭이라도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본격적으로 주가는 다시 올라갑니다. 자, 미리 문자 주세요, 여러분. 자, 실시간으로 빠르게 문자 주시는 분 제가 피드백을 우선적으로 해드릴 테니까요. 그러고 나서 주말을 최대한 활용해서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적인 부분들 여러분 충분히 소통하도록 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차라리 고민할 시간에 여러분 받아보고 나서 고민에 늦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하이드로 리튬 긴급 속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하이드로 리튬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문자로 하이드로 리튬의 하리라 보내시면 돼요. 자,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 이제 선택과 집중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면 여러분 보시면 개인적인 예측이나 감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거지만 지금은 다르죠. 확실하면서도 객관적인 근거가 있는 정보를 또 이런 투자를 하셔야지만 지금 같은 기회가 왔을 때 잡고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저한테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들 남겨놓으세요. 제가 또 문자 확인한 대로 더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한 거 굉장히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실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또 특별한 선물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삼월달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급등주요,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면요, 충분히 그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안겨다 줄 수 있는 진짜로 크고 대단한 종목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요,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이 마이너스로 좀 힘들어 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더 이상의 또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고요. 여기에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이거는 여러분 저점 공략주이면서, 그러니까 지금 바닥을 한창 찍고 오르기 시작하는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상승 재료 그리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네 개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엮여 있어요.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이차 전지, 또 반도체, 중국 자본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특히 삼월달 여러분 이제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런 테마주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로봇과 에이아이, 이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와 중국 자본까지도요. 삼월달 여러분 본격적으로 황금 테마주는요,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종목 최근에 패턴에 보시면 되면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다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제이의 시노펙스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할수록 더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결국 고점을 찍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제이의 또 제주 반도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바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결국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고점에서 수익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빠르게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만큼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준다는 겁니다. 그럼 제가 이 정도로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크게 가는 급등 종목인 줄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자, 여러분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바로 이렇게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유보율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가지고 있더라도 충분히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야, 세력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요, 집중할 부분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것을 좀 크게 더 오르기 전에요, 좀 빠르게 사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제가 여의도에서부터 개인적 루트로도 가져온 정보거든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자본금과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아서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이후에 접하고 나면요, 이미 늦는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이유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정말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주목받을 때 미리 가져오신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만큼 더 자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통해서 충분히 동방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 삼월달 바로 템버거 급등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로봇과 에이아이, 그리고 이차전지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묶여있는 바로 딱 한 종목, 딱 한 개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결과를 통해서 꾸준하게 저한테 감사의 또 마음을 담아가지고요, 이렇게 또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변함없이 보내주신 인증샷 통해서 저도 여러분 어떻게 해요? 보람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에 나도 삼월달에 정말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나 당장 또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또 춘교수 카톡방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 정보를 좀 공유하고 있고요. 자료와 함께요. 여러 가지 리포트라든지 또 수익률이라든지 지표라든지 또 차트 다 분석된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또 최근에 이슈가 또 되고 있는 바로 또 텔레그램방까지 함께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여러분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 이렇게 앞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이 있는데 바로 구독자 전용 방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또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의 또 추천 정보도 아낌없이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를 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 하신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 또 스팸 오류로 인해서 문자가 안 온다 할 경우에는요, 재시도 요령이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보냈는지 바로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거 확인한 후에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낼 때는 재시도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일 순위죠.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또 주식하시는 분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발송하셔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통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